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. 아, 아파. <laughs> 아, 아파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낚시를 못 다녔어요. 그래서 인사 좀 제대로 드릴까 했는데 어우, 오자마자 넘어졌네요. 긴말 생략하고 오늘은 프로그 낚시 하러 왔습니다. 저 멀리서 뭐가. 자, 여러분 자리를 옮겼습니다. 아까 그 수로권에서 반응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소류지로 왔거든요. 소류지로 왔는데 와, 필드가 엄청 많이 변했네요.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. 이쪽이 상류인데 작년 이맘때는 여기가 아예 땅이 다 드러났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걸어 다녔는데 올해는 아직까지 저 위까지 물이 아직도 차있네요. 그래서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조여도 될 것 같아요. 노싱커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
물이 엄청 맑네요. 일단 따라오는 녀석은 없고요. 굉장히 짜친 녀석들이 보이긴 하는데, 나이스. 자, 오늘 첫 수를 힘들게 했습니다. 여기 이 저수지는 사이즈가 사이즈 바라고 오는 저수지는 아니라서 한 마리 했는데, 아니, 한 마리 했는데 시원하게 한 마리 때려줬습니다. 나이스. 첫 번째 고기네요. 자, 아까 수로권에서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수로 오자마자 한수하네요. 버징에 반응이 있어요. top도 때려주니까 지금 버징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금 뭐지? <laughs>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배스 한 마리가 물속에서 발사됐거든요. 나이스! 올해 첫 hard bait 마수걸이입니다. 수초 사이 지대 오니까 시원하게 때려줍니다. 자, 나이스.